네, 안녕하세요. 참다준교육 변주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성남화랑초등학교 1교시 일반 진로에 대한 가이드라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성남화랑초는 3, 4, 5, 6학년이 다 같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1교시를 방향성에 맞게 하지만 난이도는 다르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각 학년에 맞는 난이도와 저희가 아웃라인은 드리지만은 그 난이도에 맞게 쉽게 풀어서 알려주시고 방향성은 동일하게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 제가 좀 스피치하면서 진행을 할 건데 무조건 똑같이 해야 돼, 멘트까지 똑같이 해야 된다는 건 아니고 막 선생님들이 소화할 수 있는 것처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오늘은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뭘 찾는다고요? 네, 나를 찾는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진로 직업 체험인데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행의 목적지는 진로와 직업이 무엇이 다르고 그리고 나다운 무엇이고 또한 나 사용 설명서 다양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지금의 막 고민이 많을 거예요. 선생님이 여러 가지 수업을 다니다 보니까 무엇에 대해서 많이 궁금증을 많이 받으면 선생님 저는 장래희망이 자꾸 바뀌어요. 이게 장래희망이 자주 바뀌는 건 안 좋은 건가요? 혹은 선생님 저는 꿈이 없어요. 꿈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많은 궁금을 많이 질문도 하고 또한 지금 여러 가지 많이 궁금해할 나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질문들이 이제 이상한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이거에 대한 답은 우리 수업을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빠르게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그럼 선생님 진로와 직업에 대해서 오늘 차이를 알아보려고 하는데 선생님 직업과 진로는 같은 것일까요? 네, 우리 같다, 다르다. 네, 우리 진로의 뜻은 무엇이냐? 일단 사전적인 의미로 본다면 진로라는 것은 나아갈 진, 길로라고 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길을 진로라고 합니다. 또한 영어로 이제 하면은 커리어라고 하죠. 이 커리어는 한 개인의 생애 전 과정을 뜻해요. 즉 뭐냐면 진로란 뜻은 앞으로 내가 나아가야 되는 인생의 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3학년이고 또 다음 내년에는 4학년이고 5학년이고 앞으로 막 20대, 30대 되는데 그 모든 인생의 일련의 길, 그게 바로 진로가 되겠습니다. 즉 내가 앞으로 계속 나아가야 되는 길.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길을 잘 가고 있나요? 네, 길 가다가 돌에 걸려 넘어질 수도 있고 실패도 해보고 울어도 보고 네, 많은 일들이 있죠. 그러면은 진로라는 건 직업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 네, 그럼 직업과 진로는 같은 것일까?
네, 아닙니다. 진로는 더 구체적이고 범위가 넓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유명한 작가가 되고 싶어. 이거는 뭐냐면 직업이에요. 직업. 하지만 진로라는 건 뭐냐? 나는 삶의 힘이 되는 글을 써서 남들에게 희망을 주는 작가가 되고 싶어 라는 것은 진로입니다. 즉, 내가 만약에 그냥 나는 피아노 선생님이 돼야지 하는 것은 직업이에요. 그런데 내가 피아노 선생님이 되어서 남에게 이렇게 살겠다라고 하는 게 바로 진로입니다. 내가 피아노 선생님이 되어서 남들에게 아름다운 소리를 주면서 힘들어하는 아이들에게 큰 희망을 주고 싶어. 이게 진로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끔 착각하는 것이 나의 꿈은 직업으로 삼을 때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과연 무엇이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가치가 무엇인지에 따라 직업이 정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좀 불행하고 불쌍한 분들을 많이 도와주고 싶다라는 그런 꿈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는 많이 공부를 못했던 할머니 할아버지가 많기 때문에 내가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 그래서 이렇게 교육자의 길을 가서 그냥 선생님만 하는 게 아니라 교육에 대해서 취약하신 분들, 교육을 받을 수 없는 그런 가정에게 이 교육도 무료로 기부도 하고 합니다. 네, 이건 하나의 예시일 뿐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꿈을 직업에 한정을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 한번 볼까요? 우리 8년 동안 사라진 직업이 18개고 새로 생긴 직업이 3,525개가 됩니다. 네, 엄청나죠? 여러분 뭐냐면 요즘 선생님이 어렸을 때는 1인 크리에이터 이런 거 없었어요. 드론 조종사 전혀 없었죠. 뭐 요즘에는 정리만 잘해도 수납 정리원 막 이런 것도 있고 애완동물 장의사 이런 것도 있대요. 하지만 옛날에는 지금 사라진 직업은 뭐냐? 전화 교환원, 뭐 필름 자막 제작원 이런 것들은 또 사라졌대요. 즉 나의 꿈이 오직 직업으로만 한정이 되면은 그거는 10년 후에 직업이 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혹은 또 새로운 직업들이 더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의 꿈과 가치관이 한 직업에만 결정되는 게 아니라 폭넓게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를 더 많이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뭐냐면 두 번째 목적지인 바로 이 나다움. 그래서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나다운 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나의 정체성이라고 하죠. 이제 전문 용어로는 정체성을 찾는 것. 우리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는 여러분 뭐냐면 일단 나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이 가장 필요합니다. 시간이 좀 걸려요. 우리 내 친구랑 떡볶이 먹고 이것도 하고 물론 좋은데 나에 대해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해봐야 돼요. 아, 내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아, 내가 보니까 만들기 좋아할 줄 알았는데 소질이 없어. 선생님이 진짜 그랬거든요.
그리고 나서 무슨 일이든 경험을 많이 하고 경험을 하게 되면 뭐냐면 실패도 한번 해보고 이런 찾는 과정들을 경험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야 돼요. 왜냐하면 실패했다는 게 뭐예요? 도전했다는 증거죠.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고 나다움은 무엇인가 라고 뭐냐면 이 찾는 질문들을 우리 이따가 해보겠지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내가 소중히 생각하는 것은 무엇일까? 나의 자랑스러운 내 친구, 왜 그 친구가 자랑스러운지. 왜냐하면 또 가치관에 따라 달라요. 저 사람이 긍정적이야? 그 긍정적인 친구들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요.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나다움을 찾는 이런 질문들도 해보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하나 볼 건데 여러분 사람마다 여러 가지 지능이 있어요. 여러 가지 특출된 지능이 있는데 그 중에서 자기 이해 지능이 있습니다. 과연 이게 무엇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보내드리고요. 이거 틀어주세요.
자신의 직업에 불만을 느끼고 있다고 대답한 사람 중 비교적 불만도가 높은 8명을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들이 하고 있는 일은 누구나 한 번쯤은 꿈꿔봤을 그런 직업들입니다.
막상 제가 현장에 가서 일을 해보니까 굉장히 높은 대인관계 능력을 많이 요구합니다. 사실 그 현장에서 고민도 많고 또 개인적인 만족감도 그리 높지가 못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오영훈입니다.
자연과학을 공부하는 것이 상당히 저의 적성에 꼭 맞는 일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개인 사업이라 자유롭게 시간을 활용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누구나 쉽게 가질 수 없는, 아니 오히려 부러워할 직종임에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왜 이렇게 자신의 직업에 만족하지 못하는 걸까요? 직업이 불만인 이들의 결과를 한번 볼까요? 상당히 놀랍죠? 신기하게도 이들이 보이는 강점 지능은 모두 자신이 희망하는 직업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정반대로 자신의 직업에서 성공했다고 평가되는 사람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어떤 통증이에요? 아니면 우리 한 4cm 정도 되니까.
모두 자신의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이고 있는 이들입니다. 이들도 똑같은 방식으로 다중지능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조금 전 직업에 불만을 가졌던 이들과는 정반대죠. 모두 자신의 강점 지능과 직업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자신의 분야에서 성공했다고 평가되는 이들 역시 잘 못하는 부분이 하나씩은 있다는 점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좀 순서 외우는 게 좀 머리가 좀 둔하고 약간
이제 이름을 갖다 정확하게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그저 성 정도만 딱 알아두는 걸 <laughs> 목표로 하거든.
산수를 제가 막 80점 이상 받으면 <laughs> 정말 그건 특별한 경우였어요. 그 정도로 못했었고.
약도를 보고 찾을 때는 1시간 이상 헤맨 적도 있고요. 그러니까 건물을 하나를 놓고 계속 도는 거예요. 길을 못 찾아서.
성공한 사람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한 가지는 잘하지만 한 가지는 못한다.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더 해보죠. 이들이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단지 강점 지능 하나 때문일까요? 이들의 지능 프로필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들의 성공 비결이 보일지도 모릅니다. 자, 세 가지를 주목하십시오. 디자이너에게 필요한 공간 지능이 가장 높고 그 뒤를 언어 지능과 자기 이해 지능이 따릅니다. 이들의 상위 강점 3개와 이들의 직업을 염두에 두십시오. 뭔가 연결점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발레리나 역시 마찬가지. 무대에서는 특성답게 대인지능이 상위 강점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 작사, 작곡을 직접 하는 싱어송라이터답게 언어지능이 빠지지 않습니다.
비밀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상위 세 가지의 강점이 가장 효과적으로 조합된 곳, 바로 그곳이 성공의 자리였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또 있죠. 상위 강점 세 개 중에 모두 자기 이해 지능, 즉 자기 성찰 능력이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네, 다중지능 관련한 영상이었고요. 최근에
30년 넘게 의사 생활을 하면서 50이 넘었을 때.
잠시만요. 네, 최근에 이제 다중지능 하워드 가드너 박사가 이제 다중지능 관련해서 이제 한 게 요즘에는 진로 직업들 되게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 다중지능 검사까지 하기는 시간이 무리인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면 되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체육을 잘하는 사람은 손 들어볼까요? 오, 신체 운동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에요. 나는 좀 수학을 좀 잘한다. 나는 수 세는 거 잘한다. 수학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중에서도 이 성공한 사람들, 자기 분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 좀 했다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이 자기 이해 지능이 다 공통적으로 높았다라는 거예요. 이 자기 이해 지능은 뭐냐면 나 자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내 인생을 계획하는 이 지능이 바로 다 자기 이해 지능이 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3학년 아이들은 이거는 살짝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좀 쉽게 설명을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난이도에 맞게 설명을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 삼성 핸드폰이 만약에 고장났어요. 혹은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네, 삼성 서비스 센터를 가면 되죠. LG 모니터를 좀 더 자세히 알아봐, 뭔가 고장났어. 혹은 알아보고 싶어. 그럼 뭘 봐야 돼요? LG 사용 설명서를 보면 되죠. 그런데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 무엇이고 내가 언제 화나고 내가 어떤 게 예민한지 이런 거를 알려면 내 자신에 대해서 뭐가 있어야 돼요? 나 자신을 알 수 있는 나 사용 설명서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마다 난 이때 좀 예민하게 반응하고 화낼 수 있고 내가 이때는 더 좋을 수 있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나에 대해서 더 아는 나 사용 설명서를 알아야 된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상황에서 많이 화가 나지? 내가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지? 네, 이런 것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한 가치가 무엇이지? 그래서 내가 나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여기 LG가 있네요. 이거는 고칠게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강점과 약점은 무엇인지, 내가 강점과 약점은 무엇인지. 그래서 최근에 이 강점과 약점 이런 거 발표하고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무엇이지? 네, 이런 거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내 자신을 정확하게 알았다면은 우리 진짜 나의 진로, 직업 이거 알아볼 수 있는 곳은 너무 많아요. 정말 많고 검사지도 많아요. 그런 걸 토대로 한번 검사도 해보고 알아보는 시간도 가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이 시간은 무엇을 할 거냐? 나 사용 설명서를 작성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 누구냐? BTS도 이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BTS. 이 UN 연설 거기에서 이런 말을 했는데 방탄소년에 들어가기 결정했을 때 이 BTS도 굉장히 많은 장애물이 있었대요. 대부분은 아니라고도 했고 다 그만두고 싶었는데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엇이 여러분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지, 여러분들이 누구이고 어디에서 왔는지, 정체성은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말하라. 스스로에게 여러분들의 이름을 찾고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찾아라 라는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은 어떤 시간을 가질 거냐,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 아까 보니까 나다움을 찾는 방법 생각하는 시간이죠. 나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면 이 워크시트를 한 장으로 해서 제가 드리도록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워크시트를 작성하게 하면 되는데 이론이랑 이거 작성해서 발표하는 시간이 좀 빠듯할 수 있어요. 근데 저번에 해보니까 하기는 하시더라고요. 뺄 거 빼고 하실 거 하셔서 좀 재미있게 애들 초등학교면 발표도 굉장히 잘할 거예요. 그래서 이론에 치중하지 않고 발표하면서 야, 저 친구는 저렇구나라고 같이 서로 카드도 보면서 그래서 나를 찾아 떠나는 진로 여행 안에는 이거예요. 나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 생년월일, 혈액형, 내가 보는 성격, 남이 보는 성격 이런 것들에 관심이 있어요. 저는 이럴 때 기분이 나빠요. 저는 이럴 때 화나요. 뭐 예의 없는 걸 보면 이런 거. 그 다음에 이거는요, 이거는 뭐냐면 이제 내가 맺고 싶은 가치, 내가, 아이고, 이거 아니에요. 내가 가치 단어를 참고해서 사관했어요. 여기서 뭐냐면 내 삶의 중요한 지표가 되는 가치관. 그래서 딱 세 개만 선택하라고 하면 될 거예요. 근데 사람마다 진짜 다 다르더라고요. 저는 뭐 만약에 봉사, 나는 완벽의 가치를 더 중요시해. 나는 배움이 좋아. 이 딱 세 가지만 그 가치에 따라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나는 배움으로 배우는 거 되게 좋아하고 나는 나중에 봉사를 할 거야. 이걸로 내가 이제 그 가치관이 되는 사람이 되는 거겠죠.
네, 이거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가치 단어를 토대로 나는 내가 맺고 싶은 열매가 무엇인지 돈도 되고요. 아이고, 잠시만요. 여기다 돈도 쓸 수 있고 아니면 뭐 봉사로 세 가지 말고 더 많이 하셔도 돼요. 여기서 뭐 우리 가족 건강하기 뭐 이렇게 쓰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좀 두서없이 좀 빠르게 진행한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꼭 방향성에 맞게 잘 교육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